안녕하세요. 저는 당진에서 태어나 당진을 사랑하며 꽃과 소나무의 매력에 빠져있는 김진숙입니다. 야생화는 봄이 되면 꽁꽁 언 땅을 뚫고 올라와서 가장 먼저 봄을 알려주는 꽃이에요. 야생화 대부분이 꽃 속에 또 다른 꽃의 세계를 가지고 있어서 그 숨겨져 있던 세계를 발견해서 사진으로 담을 때 그 신기함, 그 오묘함이 있어요. 제가 느낀 이런 감정을 다른 사람들도 느낄 수 있도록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소나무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소나무 숲에서 느껴지는 평온함, 그 나무 한 그루 한 그루에서 느껴지는 감동이 있어요. 이런 세월의 무게를 담고 꿋꿋하게 지키고 서 있는 소나무가 가진 인내와 끈기를 사진에 담아서 많은 분들께 소개하고 싶은 마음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변산바람꽃을 제가 좋아하는데요. 그 꽃 하나 속에 여러 가지 색을 가지고 있어요. 헛꽃이 있고 진짜 꽃잎이 있고 꽃술이 있고 색이 모두 다른 색을 가지고 있어요. 거친 땅에서 자라나 아주 조그마한 꽃 안에 아주 화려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매력이 넘치는 꽃입니다. 야생화는 누군가 돌보지 않아도 거친 땅에서 스스로 아름답게 피어내는 꽃입니다. 10원짜리 동전 크기의 아주 작은 꽃들을 찍기 위해서 몸을 최대한 낮추고 무릎을 꿇거나 바닥에 엎드려야 되죠. 하나의 꽃을 앞에 두고 1시간 이상을 보내기도 하는데요. 이렇게나마 잠시 동안 야생화를 마주하고 있으면 나를 위로해주는 것 같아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제가 자연으로부터 느낀 행복, 경이로움, 평화, 안정과 위로 같은 그런 감정들을 공유해 주기를 바랍니다. 이런 감동을 사진으로서 모두 다 담아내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니지만 앵글에 담을 때의 제 마음을 많은 이들에게 전달하고 싶습니다. 자세히 보아야 더 아름다운 야생화들을 많은 사람들이 함께 사랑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과 자연의 경이로움을 마주한 순간을 함께 나누고 싶다는 마음으로 이번 전시회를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제 생애 첫 개인전을 개최할 수 있게 기회를 주신 당진문화재단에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